최근 세계박람회 개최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곳, 전라남도 여수. 살아있는 바다, 그리고 아름다운 물의 도시로 알려지면서 오늘도 관광객들의 발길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우리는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한 줄기 빛으로 살다간 신앙인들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다. 1653년 네덜란드인 하멜은 난파선으로 인해 이곳 여수 지역에 표류하게 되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서양에 소개하게 되는데, 그 후 1832년 네덜란드인 귀츨라프선교사가 개신교 목사 중 처음으로 한국에 오게 된 것은 아마도 우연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복음을 위해 먼 바다를 건너온 선교사들의 열정은 여수 지역 곳곳에 복음의 씨앗을 심게 되었고, 여수 애양병원은 그 땀과 눈물이 담긴 첫 번째 사랑의 열매라 할 수 있다.
1909년에 그 포사이트라는 목포에 있던 선교사가 광주에 있는 윌슨 선교사를 무슨 환자 때문에 만나러 가는 도중에 그 사이에 그 길에 쓰러져 있는 환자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환자를 자기 조랑말에다 태워갖고 자기는 걸어서 이제 윌슨 원장한테 왔습니다. 그랬을 때 보니까 그 사람이 그 한센 환자였어요. 제중원에다 입원시킬 수는 없고, 그때 우리나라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 뒤에 있는 벽돌 가마에, 그러니까 벽돌 굽던 가마가 비어 있으니까 거기다 이제 환자를 입원시켜서 치료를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처음 서양의학적으로 한센 환자를 치료한 그 기록이고, 또 그것이 저희 애양병원의 시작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죽어가던 한 사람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준 사람. 포사이트 선교사에게 감명받은 우월순 선교사는 인근의 작은 집을 짓고 한센병자 20명을 치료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한평생을 헌신해온 선교사들의 사랑과 수고는 이름도 빛도 없이 오직 비석 하나로 확인할 수 있었다. 그 당시 아무도 환영해주지 않았던 한센병 환우들은 이곳에서 삶의 터전을 이루게 되었고 애양원이라는 공동체로 발전하게 된다. 병원을 지나 조금 더 올라가 보면 과거 한센병 환우들을 위한 신학교와 병원 부속 건물로 사용되었던 토플하우스가 나온다. 최근 이 건물을 호텔식으로 리모델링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애양원을 찾아온 순례객들의 잠자리와 식사를 제공함으로써 보다 편안하고 쉼 있는 여행이 되도록 배려한 것이다. 병원 건너편에 있는 역사박물관 역시 꼭 들러봐야 할 기독교 문화 유적지이다.
첫 병원 건물을 사실은 박물관으로 리모델링해서 모든 자료들을 거기다가 모아놨는데, 목적은 여러 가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여기서 애쓰신 선교사들의 행적을 그걸 박물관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어떻게 이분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선교를 했나 하는 것을 여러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그 박물관을 열어놓은 겁니다.
낯선 이국에서의 삶, 말도 통하지 않는 척박한 환경 속에서 선교사들은 하루하루의 일상을 견디어 나갔다. 당시 사용했던 치료도구들과 수술기구들을 보면 이들의 물러서지 않는 선교에 대한 열정과 뜨거운 헌신을 하나하나 직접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환우들을 진료하고 돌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설립 초기부터 지금까지 제일 중요한 그 선교 의사들이 와서 치료한 거는, 치료는 목적이고 치료는 도구고 목적은 이제 복음화입니다. 이 많은 환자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그 복음을 전해서 다 영적인 구원을 얻게 하는 것이 저희 병원의 목적이 변하지 않습니다.
의료라는 기술을 통해 이들이 진짜 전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복음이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오신 예수님처럼 한 생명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복음서가 아니었을까. 여수 지역의 또 다른 볼거리. 세계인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여수 엑스포를 방문해보자. 최첨단 시설과 디자인으로 해양 생태계의 변화와 흐름을 볼 수 있으며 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와 은혜를 새롭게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의 순례 여행을 안내해드립니다. 선교사들의 헌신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여수시 율촌면에 있는 여수 애양병원을 방문합니다. 계속해서 산책길을 따라가다 보면 숙소와 식당이 있는 토플하우스, 그리고 역사박물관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관심이 모아진 곳, 여수 엑스포를 방문하는 것도 이번 여행의 팁입니다. 한센병 환우들에게 복음을 전한 사랑과 용서의 예배당 성산교회. 한평생을 사랑과 헌신의 삶을 살다간 손양원 목사의 삶을 기리는 순교기념비. 손양원 목사의 유품과 신앙의 발자취를 볼 수 있는 손양원 목사 기념관. 교회 건물 세 채가 나란히 서 있는 장천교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